뉴스일 박하나 기자 김현수, 안지호가 청소년 연기상을 받았다. 삼십일일 오후 아홉 시 에스비에스 창사 삼십 주년 특집으로 펼쳐진 에서는 펜트하우스에서 활약한 김현수와 아무도 모른다에서 활약한 안지호가 청소년 연기상의 주인공의 이름을 올렸다. 김현수는 즐겁게 촬영했는데 상까지 주셔서 감사하다며 펜트하우스에서 함께한 제작진들과 동료, 회사 식구, 가족들에게 고마움을 전했다. 이어 김현수는 시청자들에게 고마움을 전하며 상 받고 더 힘내서 좋은 연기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포부를 밝혔다. 안지호는 촬영장에서 많은 도움을 줬던 제작진들과 선배 연기자들에게 고마움을 표현했다. 더불어 안지호는 조부모님을 언급하며 울먹이는 모습으로 눈길을 끌었다. 마지막으로 안지호는 더 열심히 하고 노력 많이 하겠다라고 소감을 전했다. 이번 시상식은 방송인 신동엽과 배우 김유정이 진행을 맡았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상황을 고려해 방역수칙을 준수, 시상과 수상은 비접촉 형태로 진행됐다.